안녕하세요, 세딸아빠 전소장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금요일인데 퇴근을 하고 있습니다. 퇴근을 하고 있는데 한 주 열심히 일했으니까 주말에는 열심히 또 일해야겠죠. 저는 뭐 배달도 해야 되고 뭐 숙박업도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뉴스를 보다가 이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얼마 전에 이제 부동산 6.17 부동산 대책 발표하고 나서 또 조만간에 뭐 규제 지역을 벗어난 뭐 김포, 뭐 파주 이런 데 이제 또 풍선 효과가 나니까 정부에서 또 강력한 추가 대책을 발표를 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얘기를 했는데 제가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22번째, 23번째 나온다고 얘기했었습니다. 왜냐 그러면 규제 지역을 벗어나서 뭐 지금은 뭐 아파트가 아닌 오피스텔이나 뭐 이런 것도 투자를 한다, 뭐 물건이 없다, 뭐 이런 기사들도 있는데 그런 기사들은 제가 배제를 할게요.
약 500m 앞 80km 구간입니다.
배제를 하는데 최근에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제 주택 공급을 확대하라, 이 얘기가 나왔어요. 이 얘기가 나오니까 지금 어떤 얘기가 나오냐 그러면 4기 신도시 얘기가 <laughs> 나오고 있어요. 주택 공급을 늘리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약 500m 앞 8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토지를 매입을 해야겠죠. 그리고 공공임대 주택 용지가 있어야겠죠. 부지가 있어야 집을 짓든지 말든지 하겠죠. 그런데 지금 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3기 신도시를 발표를 했어요. 발표를 하고 아직 3기 신도시가 공사가 들어가지도 않았어요. 토지 보상금이 올해 뭐 12월부터 뭐 인천 쪽으로 해서 이제 토지 보상금이 단계별로 이제 11월부터 풀리고 12월 달 뭐 하고 내년부터 해서 사상 최대 토지 보상금이 풀린다 그러죠. 근데 그게 대부분 공공주택 용지예요. 그리고 이제 뭐 개발 호재나 이런 게 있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한번 주택 제 뭐 유튜브 보시면 아시겠지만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을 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공급에 대한 대책이 없다. 그런데 이제 공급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게 하루아침에 지어지는 건 아니죠. 주택은 토지도 매입을 해야 되고 수용도 하고 보상금도 풀어주고 그 다음에 집을 짓겠죠. 그런데 여러분들 생각 한번 해보세요. 지금 2기 신도시가 아직 교통망도 다 형성이 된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뭐 3기 신도시를 발표를 했지만 공급을 하려고 하면 당연히 땅을 사가지고 해야 되는데 3기 신도시도 지금 아직 완성이 된 게 아니에요. 보상금이 다 나간 것도 아니고. 그런데 4기 신도시까지는 아니더라도 이건 약간 오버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어찌됐든 주택 공급을 늘리려고 하면 부지를 매입을 해야 돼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인데 얘기를 했죠.
지금 정책이 공급을 하는 방법은 공공사업을 해서 공공주택 부지를 만들려고 토지가 첫 번째로 필요가 해요. 그런데 뭐 3기 신도시를 하면 만들면 어떻게 하겠어요? 만들면 교통망도 확대를 해야겠죠. 그런 것처럼 지금 뭐 GTX 라인이나 이런 게 있겠죠. 그래서 제가 부동산이 오르는 이유 중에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시중에 유동자금이 많아서, 첫 번째 이유가, 가장 많은 이유가 시중에 유동자금이 많아서 그 돈이 부동산 시장에 유입이 된다. 그 돈 중에 유입이 되는 돈 중은 지금 뭐 협의의 통화량이 1100조 원 넘는 돈이 유입이 되는 것도 있지만, 토지 보상금이 약 50조 원이 풀리는 49조 원 얼마예요. 내년부터 풀리는 게 물론 약 한 2, 3년 사이에 한 번에 다 풀리진 않겠죠. 2, 3년 사이에 풀리겠죠. 그런데 어찌됐든 그 토지 보상금이 풀리면 그 돈이 부동산 시장에 유입이 된다. 그래서 오를 거다. 두 번째 이유는 개발 호재로 인해서 부동산이 오를 거다. 그런데 <laughs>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3기 신도시 발표하면 개발 호재겠죠. 그 주변에 땅값들이 올라갔죠. 심지어 4기 신도시 택지 조성 사업을 한다. 그러면 그 주변에 어떻게 하겠습니까? 땅값들이 올라가겠죠. 땅값들이 올라가고 주변에 있는 아파트 가격들도 올라가겠죠. 그런데 이제 LH 공공임대주택을 짓는 그 LH 분양가가 굉장히 저렴한 거예요. 주변 시세가 뭐 예를 들어서 조금 저렴한 건 있죠. 조금 저렴한 건 있지만 LH 아파트가 분양을 한다 그래서 거의 공짜 반값 아파트 이런 것도 아니에요. LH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뭐 시중에 지금 뭐 주변 아파트 시세가 한 6억 가요. 6억 가는데 LH가 4억에 분양하지는 않죠. 약 한 5억 정도, 요 정도 분양하겠죠. 그러니까 뭐 공짜로 주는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주택 공급이 그렇게 개발을 한다면 교통망도 있어야 되고 그래요. 돈을 그만큼 풀어놨는데 그 돈이 부동산 유입이 안 되겠어요? 은행에 저금리 때 가만히 있겠어요? 그런데 돈은 그렇게 풀어놓고 규제는 또 해요. 뭐 잠실 마이스, 용산 정비창 공급하죠. 근데 그 주변에 어떻게 됐어요? 부동산 가격이 올랐죠. 개발 호재 발표하자 말자. 그러면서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어버렸어요. 마찬가지로 그런 3기 신도시, 4기 신도시 이런 식으로 발표를 하면 그 주변의 부동산 가격이 올라요. 이미 오르는데 부동산 집값을 잡을 수가 과연 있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하물며 공급을 하는 방법은 지금 정부에서 공급을 하는 거는 토지를 수용해 가지고 해야 되는데, 공급을 하는 방법도 다른 방법도 있어요. 재건축은 강화를 해요. 재건축 재개발도 공급이에요. 공급인데 재건축 재개발은 강화를 하면서, 강남은 강화를 하죠. 뭐 30년 주기를 30년을 뭐 한 40년으로 이렇게 늘린다거나, 그래서 재건축을 까다롭게 한다. 공급을 까다롭게 한다. 공급이 정부에서 공급을 하는 것만 해서 집값을 잡을 수 있을 거였으면 아마 전 세계 부동산의 집값은 다 잡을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전 세계든 부동산 가격을 잡기는 어려웠다. 그런데 지금 제가 봤을 때 규제도 하고 부동산 대책도 발표하고 대출 규제도 하고 이러지만, 지금 과연 뭐 주택 공급을 한다 그래서 이게 지금 뭐 3기 신도시도 이제 발표했는데 공급을 늘린다 해서 뭐 4기 신도시까지는 아니더라도, 물론 또 이제 공공주택도 어느 정도 살 수 있는 데 들어가야겠죠. 뭐 외딴 데 있으면 사람들이 들어가지도 않겠죠. 어느 정도 사람들이 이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을 만한 지역에 들어가야 사람들이 수요가 있겠죠. 제가 부동산을 보는 관점은 근본적인 원인 물론 공급도 있지만, 공급을 정부에서만, 지금 부동산 시장을 정부에서 지금 잡으려고 하는 것 자체가 조금 문제예요. 지금 또 공급은 민간은 하지 마라, 재건축은 하지 마라, 강화를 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공급을 할게, 정부에서. 그러니까 너네들 조금 기다려줘. 이거 다 지을 때까지. 2기 신도시가 발표한 지가 다 오래됐죠. <laughs> 오래됐는데 2기 신도시가 어느 정도 지금은 이제 뭐 오래됐잖아요. 한 10년 이상 지났어요. 그러면 3기 신도시 몇 년 뒤에 들어설까요? 4기 신도시 뭐 공공주택 언제 들어설까요? 그 사이에 공급은 없죠. 재건축도 강화하고 있으니까, 재개발이든 강화하고 있으면 기존의 주택시장은 어떻게 될까요? 요즘은 여러분들이 한번 참고를 해보세요. 부동산이 저는 무조건 오른다는 게 아니라 지금 정책을 봤을 때, 제가 봤을 때는 규제 일변도예요. 규제 일변도인데 지금 한쪽으로서는 너무 규제를 하고 있고, 한쪽에서는 이제 뭐 이렇게 정부에서 해결을 하려고 하는데 정부에서 다 해결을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다. 그래서 부동산 정책이 지금 가는 방향이 조금은 다르면 조금은 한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어떨까 하는 아쉬움은 조금 있어요. 지금 뭐 제가 이런 방송을 한다고 해서 제가 뭐 부동산 업자니까 네가 올리려고 하는 거 아니냐. 근데 뭐 제가 서울의 집값하고 전국에 있는 집값하고, 제가 전국에 집은 없어요. 그런 거 뭐 여러분들이 뭐 부동산 업자 말을 안 듣고 그래도 현장에 있는 사람이 최고 잘 알겠죠. 요런 점은 여러분들이 한번 좀 참고를 해보세요.
이 영상은 여러분들인데 큰 도움은 안 되겠죠. 안 되겠지만 그래도 요런 내용이 있다, 요런 거 좀 알았으면 해서 이 영상을 제작을 했습니다. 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세요.